안녕하세요. 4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잠깐 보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일날 이제 멋진 모습이 나왔었죠. 예, 수요일날 멋진 모습이 나왔지만 이제 갭을 띄우고, 다음날 바로 이제 갭을 메꿨습니다. 예, 갭을 메꾸고 그나마 금요일날 5선을 회복하면서 나름 그래도 이쁘게 끝났죠. 예, 이쁘게 마감을 해서 일단 주봉으로는 일단 멋진 모양이 일단 만들어졌죠. 20선 회복하고 5선까지는 회복을 못했지만 그래도 저번 주 주봉에 이 긴 장대 음봉을 거의 다 회복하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예, 일봉으로 잠깐 보고 이제 구름대를 보게 되면 일단 구름대 하단까지 찍었죠. 240선까지도 찍고 했지만은 구름대 안에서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예. 이제 기준선, 전환선, 예, 지금 이제 기준선 위에는 있고요. 전환선 위에는 있고 기준선 위에를 이제 빨리 올라타야겠죠. 예. 저번 주 수요일날, 예, 기준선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밀리면서 이제 전환선 중간 라인 정도에 와 있는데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주봉으로만 보면 한 주간 코스피는 잘 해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 라인 2611포인트 라인을 이겨내고 올라탄 게 중요하죠. 월봉으로 보게 되면 제가 여기 중간 라인을 걸어놨죠. 예, 여기까지 2700포인트까지만, 2700이 아니고 2670포인트까지만 회복만 해준다라 그래도 아주 괜찮습니다. 예, 다음 달도 뭐 양봉을 기대할 수 있는, 예, 일단 밑꼬리를 최대한 더 길게 만드는 게 좋겠죠. 일단 5선 회복은 했고, 예, 조금 더 말아 올려서 저번 달 양봉에 이제 중간 라인 정도만까지만 올려준다라 그러면 다음 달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월봉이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틀 남았는데 한번 뭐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뭐 나스닥 잠깐 보게 되면 나스닥이 일단 뭐 나쁘지 않고 이쁘게 끝났죠. 일봉으로 보게 되면, 예, 일봉으로 일단 5선을 회복했다가, 예, 지금 10선, 20선 회복하려고 이제 폼을 잡고 있는데 여기죠. 예, 4월 15일 음봉의 중간 라인 여기 정도가 올라와 준다라 그러면 뭐 다시 회복도 가능한 그런 자리입니다. 일단 나스닥도 뭐 구름대 하단을 찍고, 그죠? 구름대 하단을 찍고 이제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예, 일단 전환선, 기준선까지 위에 올라왔습니다. 예, 좋아요. 일단 나스닥은 어저께 이쁘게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예, 다행이에요. 그죠? 예, 다행입니다.
자, POSCO홀딩스 보겠습니다. 자, POSCO홀딩스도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예, 이 양봉이죠. 4월 18일 양봉에 바디를 훼손하지 않고 요 꼬리 안에서, 예, 여기서 놀고 있는 거죠. 예, 여기 라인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 요 꼬리 라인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좀 이제 지금 이제 옆으로 기면서 20선이 기울기가 좀 완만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양 같기도 하고요. 일단 5선 위에서는 일단 마감이 됐습니다. 5선이 39만 4천원인데 일단 5선 위에는 있고, 주봉으로 보게 되면 뭐 특별한 건 없죠. 예. 도지의 상단을 돌파하면서 좀 양봉을 만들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자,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이틀 남았죠. 예, 이틀 동안 POSCO홀딩스는 20선 회복이라도 하는 게 좋습니다. 20선이 얼마냐면 39만 8,500원이에요. 39만 8,500원, 그러니까 한 4,000원 정도 더 올라야 되는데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조금이라도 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은 거니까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죠. 예, 41만 3,500원. 예, 요 라인 좀 회복하고 마감이 되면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예, 일단 이틀 남았는데 월봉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SCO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자, 일봉으로 보게 되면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이 좀 가파르게 나왔었는데 얘도 뭐 목요일 금요일 해서 이틀 동안 이제 떨어지면서 금요일 날은 밑꼬리 단거가 이제 이날 양봉의 중간 라인까지도 닿네요. 예, 이렇게 닿고 지금 얘는 그래도 5선, 10선, 20선 위에 있죠. 예, 위에 있기 때문에 예, 나쁘진 않습니다. 얘가 구름대는 아직 뭐 시도는 못했죠. 예, 시도 한번 했다가 지금 무너진 상황인데 얘도 주봉으로 보게 되면 어쨌건 얘는 바닥을 저점을 그나마 높이면서, 예, 높이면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쌍바닥, 쓰리바닥을 만들고 있으니까 요번 주에 그래도 나름 양봉 캔들을 만들고 5선까지도 회복을 해놨으니까, 예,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렇게 해서 적삼봉이 나오면 대박이겠죠? 예, 그렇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예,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그래도 포스코 퓨처엠이 그래도 이쁘네요. 그죠? 그나마 월봉으로 보게 되면 얘도 이틀 남았거든요. 예, 이틀 남았는데 20선을 저저번 달에 회복을 했다가 요번 달에 이제 무너졌는데 얘도 20선 회복, 5선 회복하고 끝나는 게 좋습니다. 20선 회복이 29만 5천원이거든요. 한 14,000원 정도만 더 오르면은 오르고 마감을 하거나 아니면은 얘가 조금 더 힘을 내서 32만원까지라도 올라와 주면 얘는 진짜 멋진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뭐 이틀 남았으니까 뭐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여기까지만 보면 여기까지 32만원 여기까지 딱 찍고 물렸네요. 그죠? 밀린 거니까 여기까지만 내일 모레 해서 얘는 진짜 여기까지만 올라와 주면 정말 이쁘게 월봉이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예. 이틀간 여기까지만 회복만 해준다 그러면 하루 이틀에서 여기까지만 딱 올라와 주면 포스코 퓨처엠은 월봉이 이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대는 해봐야죠. 예, 일단 뭐 주봉이 이쁘게 끝났고 내일 모레 이틀 남았는데 한번 지켜보자고요. 예. 자, 뭐 POSCO홀딩스 퓨처엠 포함해서 2차전 종목들이 목요일 금요일날 힘이 안 좋았습니다. 예. 뭐 여기도 힘내자고요. 예. 이제 바닥인 건 맞는데 이게 언제 갈 거냐가 중요한 거죠. 예. 언제 가느냐가 중요한 건데 일단 적삼병이 나와야 됩니다. 적삼병. 이쁜 적삼병이 한번 나와줘야, 주봉으로 적삼병이 나오면 베스트겠죠. 예. 주봉으로 적삼병이 나와주면 요런 것처럼 이렇게 적삼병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예. 여기 이렇게 적삼병이 나왔죠. 근데 이렇게 좀 약한 거 말고 좀 센 걸로, 예. 요렇게 나오면 최고죠. 예. 자, POSCO홀딩스, 퓨처엠 이렇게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